자, <clears throat> 본문 두 번째 내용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볼게. How did you solve the problem? 자, 어떻게 당신은 해결하였습니까? 지금 과거 시제의 동사를 물어보는 의문문인 거지. 어떻게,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였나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답변이 뭐라고 하는지 볼게. 자, 저는 원했습니다. 휠체어 디자인하는 것을. 전체가 목적어야. 자, 근데 어떤 휠체어냐? That 가로 열고 문장 닫으면서 이렇게 수식입니다. 자, 선행사가 뒤, 앞에 있고 뒤에 문장에 지금 이 자리가 주어 자리인데 비어 있지. 자, 그럼 이 관계대명사 that이 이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자, 지금 잘 보시면 이 가로 안에서의 동사만 나온 거니까 이 자리는 주어 자리였던 거야. 자, 그러면 자, 이 that이 주어 역할도 대신하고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우리가 문법적으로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나는 원했습니다. 자, 뭐를? 휠체어 디자인하기를. 자, 근데 어떤 휠체어냐? 자, would be light. 가볍고 강한. 자, 요 자리가 지금 and를 기준으로 보어가 자, 보어 일, 보어 이 이렇게 나왔는데, 자, 보어 자리에는 명사와 형용사가 들어가지 부사는 안 됐죠. 그래서 strong이 맞는 겁니다. 자, strong. 자, 얘도 이걸로 표기해 놓게. 자, 다음 문장 가볼게. 자, but more importantly. 자, 그러나 더 중요하게도 자, it had to be cheap. 자, it이 주어. Had to가 지금 조동사로 나왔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 원형까지가 나와서 동사가 되는 거지. 자, 값싸야 했습니다. 싸야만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도 had to가 지금 생략이 된 거야. 자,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으로 나온 거죠. 근데 여기는 그 와중에 그 와중에 보시면은 또 수동태가 들어간 거야. 만들어졌어야 했습니다. 자, 무엇으로부터 만들어졌어야 했냐? 쉽게 자, accessible 이라는 표현은 접근 가능한 이라는 뜻이고, 자, 우리가 access라는 단어가 접근하다라는 의미의 동사인데 여기에 able 이 이제 i로 바뀌면서 접근 가능한 이라는 표현이 된 겁니다. 자, 접근 가능한 부품으로부터 만들어졌어야 했습니다. 오케이. 자, 요런 내용이었고 또 이어서 보도록 할게. 자, instead of wheels, 자, made for wheelchair. 자, 이렇게 갑니다. 자, 가로를 이렇게 크게 열어보시고 콤마에서 닫아볼게. 자, 그리고 또 가로 열고 닫아보는데 이렇게 수식이죠.
자, 휠체어를 위해 만들어진, 자, 원래 휠체어용으로 만들어진 <clears throat> 바퀴들 대신에, 자, 저는, 자, settle on이라는 표현이 결정하다라는 의미로 쓰였어. 결정했습니다. 자전거 바퀴를. 휠체어용 바퀴가 아니라 자전거 바퀴로 썼대. 자, for the seat. 자, 그 의자로는, 좌석으로는, 자, 저는 내가 선택을 당한 게 아니죠. 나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 플라스틱 잔디용 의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에, 약할 수는 있지만 이제 값싸게 구매할 수 있고 접근이 쉬운 이 휠체어 어, 플라스틱 의자를 선택했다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하는지 자, 여러분들 지금 이해하고 있죠. 굉장히 조금 가난하고 이 지금 이거 자체를 구매할 수 없는 사람을 위해 만드니까 비싸게 만들면 안 되는 거야. 자, 다음 문장 갑니다. 자, it 문장의 주어, 자, 하고 요렇게가 수동태로 지금 동사로 쓰이면서, 자, 원래는 hold together 이라는 이 숙어 표현이 결합하다라는 뜻인데, 자, 수동태로 지금 쓰인 거기 때문에 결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 이제 조립이 됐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무엇에 의해서 조립이 됐어? 자, 아주 간단한 강철 프레임 틀입니다. 틀. 가로 열고 닫아서 요렇게 수식이야. 자, 내가 스스로 제가 직접 디자인한, 자, 강철 틀로 조립되었습니다. 자, 다음 문장. 자, my friends, 내 친구들은 생각했습니다. 자, 뭐라고 생각했냐? 자, 여기에는 지금 대시 생략이 돼 있고 가로 열고 마지막 닫아볼게. 자, 그리고는 지금 이 가로 안에서, 자, 요렇게가 안에서의 동사인데, 자, 잘 보시면 had gone, 즉 had 피피로 쓰여져 있어. 과거 완료인 것이고 대과거의 표현이지. 자, 잘 보면 친구들이 생각을 한 시점이 과거입니다. 여기 보면 있지. 자, 그리고 내가 go off라는 이거 이제 숙어인데 극단으로 가다, 아예 끝까지 가버리다라는 의미가 미쳤다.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어. 자, 극단으로 가버렸었다고 친구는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생각한 시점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사건. 아, 얘 가버렸다. 극단으로 치달아 버렸다. 라고 대과거로 꼭 써야 된다는 겁니다. 자, 어디로 가버렸어? 깊은 끝으로, 극단으로 어, 마찬가지 가버렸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야. 자, 그리고 다음 문장. 나의 부인 문장의 주어.
자, 그리고 이 자리는 동사가 되는데 여기서의 got은 되다라는 의미로 쓰인 거죠. 자, 그럼 중간에 끼어 있는 이 표현은 사실은 이제 추가적인 설명하는 수식어가 되는데, 자, 콤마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오면서 자, 얘를 우리는 계속적 용법이라고 불러. 자, 원래 이런 관계대명사는 이건 이제 눈으로 보기만 해. 가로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하는 형태. 그러니까 해석의 순서가 처음에는 자, 지지를 보냈던 나의 부인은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자, 지금 이 콤마와 같이 쓰인 계속적 용법은 앞에서부터 쭉 밀어붙이는 방식의 해석이야. 그럼 어떻게 돼? 그리고 그녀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이어간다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 나의 부인 그리고 그녀는 자, 지지를 보냈는데 처음에는 그렇게. 자, 그리고는 또 이제 동사로 갑니다. 곧 got tired. 자, got tired of가 뭐뭐의 싫증난이라는 의미였지. 그래서 부인이 싫증이라는 감정을 느낀 거기 때문에 이렇게 피피 형태로 쓰는 게 맞습니다. 자, 무엇에 싫증이 났느냐? Messing up my garage. 자, mess up이라는 표현이 어지럽히다 라는 뜻인데 나의 차고를 어지럽히는 것에 싫증이 났습니다. 그렇게 해석이 됐어. 자, 그리고 중간에 끼어 있는 이 my는 이렇게 사실 수식하면서 의미상 주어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to부정사 앞에는 for이나 of를 활용해서 의미상 주어를 썼거든. 자, 근데 자, ing 앞에는 자, 이렇게 소유격, my와 같은 소유격이나 목적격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사실 me로도 바꾸어 볼 수가 있다는 거야. 해석을 할 때는 내가 마치 주어처럼 자, 차고를 어지럽히는 것에 싫증이 났습니다. 아, 그런 해석. 자, 다음 문장 갑니다. 자, 그러나 저는 자, 그리고 keep 뒤에는 ing를 쓰게 되어져 있죠. 자, going. 뭐 가는 것을 계속했습니다. 그럼 진행하기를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going이 맞겠고. 자, 그리고 마침내. 자, made가 동사 two. 만들어 냈습니다. 더 나은 휠체어를. 자, it could be built. 자, 그것은 자, 지어질 수 있습니다. 자, 해서 수동태로 지금 쓴 것이고. 자, 그리고 자, 배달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사 두 번째가 되는 겁니다. 자, 얘도 지금 수동태니까 자, 앞부분에 있었던 could와 be가 생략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자, 어디든지 배달될 수 있습니다. 자, 세계 어디에서도 for less than eighty dollars. 팔십 달러 less than은 미만이라는 뜻이야.
자, 팔십 달러의 밑에 가격으로 세상 어디든지 또 배달도 될 수가 있대. 만들어지기도 배달도 될 수 있대. 굉장히 싼 편인 거죠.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이었습니다. 자, 수고했어.